와! 안녕하세요. 이거 한번 할까요?
네.
피카츄희의 에너지 대모험.
대모험. 네.
저는 피카츄이고요.
저는 권 선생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처음으로 틀어봤어요.
네.
박수!
좀 잘 나오고 있나요?
<laughs> 일단 저희가 오늘 뭘 먹을 거예요.
네. 첫 번째 순서는 밥 먹기.
메뉴를 좀 이렇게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오늘 저녁 뭐예요?
오늘 저녁은 바로 햄버거. 햄버거인데 저희가 비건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채식.
오늘은 비건 버거.
비건 버거. 여기 이렇게 준비된 게 비건 버거고요.
네.
요거는 야채 춘권. 요것도 비건이라고 해요. 그래서 지금 너무 궁금한데 지금 빨리 마셔보고 싶거든요.
네.
<laughs> 좀, 예, 한번, 예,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
포장을 뜯어보겠습니다. 네. 저희 요즘 또 논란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이거는 광고 아니고요. 네.
맞아요.
저희가 그냥 저희 돈 주고 사온 거고.
저희 사비로, 100% 사비로.
자, 그리고 바로 요거 칼.
그래서 저희가 이제
이거 저희 집에서 가져온.
좀 정확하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아셨죠?
그러면 내용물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한번 봐주세요. 헉!
이렇게 보이시나요?
오! 지금 아주 여기에 사람들, 아니, 여러분 여기에 그 고기에 <laughs> 콩이 들어갔어요. 근데 진짜 리얼 콩이 보여요. 콩 입자가.
저희 이거 고기 아닌가요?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콩고기로 만든 패티입니다.
절대.
그래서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.
잠깐. 칼 치울게. 다 씹고 말하세요. 진짜 뭔가 그 소스가 진짜 많아요. 일단 먹어볼게요.
지금 방송 전에 안 먹어본, 사실 그냥 먹으면 비건 버거, 그냥 버거, 수제 버거 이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그냥 버거 맛이에요.
진짜 맛있다.
약간 스파이시하죠?
살짝 매워요.
네.
그리고 저는 이 콩고기 부분을 먹었거든요. 근데 저도 사실 페스코를 하고 있어서 고기를 안 먹은 지 꽤 됐거든요. 근데 그 과거의 기억이 막 나요. 새록새록 떠올라요.
그 과거에 먹었던 육식의
과거에 먹었던 육식의 향이 살짝 나는데 되게 맛있어요. 네, 그리고 저희가 지금 메뉴가 하나 더 있잖아요. 바로 짜잔. 자, 보이시나? 이게 야채 춘권이거든요.
춘권. 네.
되게 바삭바삭해 보이는데 이번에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.
네. 왜냐면 제가 이거를 먹어봤어요. 이거 방송 시작 전에 너무 배고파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죠. 제 말대로. 저는 이곳은 버거집이라기보다는 춘권집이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.
이거 진짜 제 찐 반응인데 이거 약간 그 맛 나요. 그 떡볶이집 가면 먹는 야채튀김.
저는 그냥 이렇게 넌비건 중국 음식집에서 서비스로 주는 군만두 맛이 그냥 너무 나서.
<laughs> 여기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색깔이 오렌지. 요거 컬러는 오렌지가 들어가 있고요. 원재료는 당근. 당근인 것 같아요.
네. 당근도 있고 고추 껍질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어머.
그리고 이제 양배추나 이런 것도 들어간 것 같아요. 양파랑?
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